삶 가운데 진솔한 회개 기도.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함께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기 원하지만 오늘도 내 생각, 내 뜻대로 행하였습니다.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기 원하지만 오늘도 감사보다는 남들과 비교하며 판단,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같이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깨끗이 씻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때가 악함에 세월을 아끼고 주님 오심을 사모하며 주님의 신부로 정결하며 세상과 구별된 자로 살기 원합니다. 날마다 죄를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늘 핑계만 댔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고 하면서 영적 게으름과 나태함에 젖어 살았습니다. 세상도 좋고 주님도 좋아하면서 이 세상 신 사단이 좋아하는 행위들을 일삼았습니다. 믿는 자의 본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향한 문을 조금 열었더니 세상이 나를 주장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미디어에 중독되고 세상 취미생활에 빠져서 주님을 멀리했습니다. 탐욕에 빠졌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임에도 내 것인 양 주님께 인색했습니다. 우상숭배가 딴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랑함이 바로 우상숭배인 것을, 바로 음란인 것을, 신랑 대신 주님을 두고 세상을 곁눈질하고 세상 사랑에 빠져 주님이 기뻐하실 일을 외면했습니다. 성령님을 근심케 하였습니다. 주님, 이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새롭게 되기 원하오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육신의 생각대로 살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주님은 두 팔 벌리시고 기다리고 계시건만 무슨 세상에 그렇게 미련이 많은지 온전히 돌이키지 못하고 습관적인 죄를 온전히 끊지 못하여 머리 숙여 주님 앞에 눈물 뿌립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오니 세상도 없고 나도 없고 오직 주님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고 말씀하시오니 성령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도와 주시옵소서. 잠자던 영혼이 깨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무딘 영혼의 영적 감각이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영을 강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심령의 성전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성할지어다. 강하고 담대함으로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나는 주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 기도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강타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모든 더러운 죄성, 독성, 악성, 육성들을 성령의 불로 태우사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하셨는데 세상 재미에 빠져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정결하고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단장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주님, 게을렀고 나태했고 세속에 찌든 모습을 주님이 간섭하여 주셔서 이제 주를 향한 뜨거운 열정을, 첫사랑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영의 깊은 곳에서 생수가 터쳐나온 게 같이 터쳐 주시옵소서. 물을 떠난 고기가 사는 법이 없듯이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으로만 내 영이 만족할 수 있기에 주님을 구합니다. 오셔서 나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대의 흐름이 노아의 홍수 때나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은 험한 시대를 살고 있는 이때에 정신을 바짝 차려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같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리라는 말씀같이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빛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승리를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음성. 세상 좋아 기분 내고 기분 좋아 죄를 지며 이리저리 방황하고 육의 행복 찾았으나 겪어보니 만족 없고 당해보니 불안하네. 고독하고 외로워져 다시 찾는 주님 품속, 주님 찾아 산속 깊이, 주님 찾아 광야길에 헤매이며 애처롭게 흐느끼는 나를 보고 주님 음성 부드럽게 내 귓가에 속삭이네. 어리석은 이 자식아, 나는 네 곁에 널 있단다. 너의 마음 세상 죄에 가득하고 마비되어 네 맘속에 내 성전에 내가 어이 좌정하랴. 너는 나를 늘 잊고서 네 맘대로 살았으나 나는 너를 잊지 않고 네 곁에서 널 지켰다. 사랑하는 내 신부야, 세상 그만 절교하고 불타는 내 가슴 속에 파묻혀서 살지어다. 나는 너의 요새이며 환난 날에 피난처니 풍파노도 밀려와도 내 품속에 살고 지고 난관역경 헤쳐나가 태산준령 넘어갈 때 주님 손이 날 붙들어 환난 통과하고 나서 예비하신 그 밀실에 내 영육을 보호하고 아름다운 지상천년 찬란하다 영광이요. 아멘.